맞아. 선수 하요야산 52.8%다. 여기 처리가 어떻게 하나 좀 보죠. 때리고 때리고 비어 붙는데 여기 붙는다. 여기는 하나 잡아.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아하. 좋아요, 좋아요.
사장님 평창동 아가씨 보고 싶대.
응? 평창도 꽃집 아가씨, 아하, 천상천하님. 알겠어요. 아니, 지금 여기 보고 있는지도 몰라요. 전화 한번 해볼까? 아니, 왜? 전화 한번 할 수도 있지. 왜 그래? 아직 시간 나 더 돌아가고 있어요. 그 시간에 뭐 후달리면 안 되는 거고. 전화를 한번 해봐야지. 오랜만에 꽃집에 아가씨가 이름이 뭐더라? 이름도 잊어버렸어. 이름도 잊어버렸다.
나는 내가 반짝이는 보석보다 그저 바닷가에 동글동글 윤이 나는.
아, 배야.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꽃집의 아가씨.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에 이걸
네.
그 방송을 하고 있는데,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유, 요즘에 사람들이 왜 이렇게 가을을 좀 이렇게 가을비가 이렇게 추적추적 내리고 하니까, 아니, 사람들이 꽃집의 아가씨가 보고 싶다고, 그 난리야, 난리.
방송이요? 네. 네. 응. 네. <laughs> 제가 뭔데요?
왜 이러는 거야?
왜요, 갑자기? 왜?
아, 글쎄, 꽃집 아가씨가 보고 싶다고. 그러니까 이 가을비가 이게 몹쓸 사람이지. 이 가을비가 왜 내려, 여기서. 예, 잘 계시죠?
<laughs> 네, 그럼요.
아, 그러지 않아도 또, 그, 뭐야, 저기, 고구마하고 붕어빵 사가지고 가야 되는데.
진짜 이제 또 추워졌는데 고구마 붕어빵 가지고 언제 오셔야죠.
예, 내가 그거, 내가 꼭 그렇게 가서 라떼도 좀 먹고, 예, 마시고.
아, 그런데 우리가 그 평창동으로 잘하면 다시 갈 수 있을 것 같아.
네,
지금 서초동에 있는데.
네, 진짜요?
예, 예, 그래서, 예.
여기 호텔 아예 문 닫은 거 아니에요?
음. 아니, 호텔은 지금 하고 있고, 식당만 안 하고 있는 거고. 예,
그럼 이쪽으로 다시 오세요? 아니면 또 다른, 그냥 다른 건물?
예. 아니, 평창동으로. 예.
평창동 거기 그 호텔 건물?
음, 음, 음. 예.
그렇구나. 빨리 오세요.
근데 지금 가게 잘하고 계시는 거죠?
네, 그럼요. 그 다행히도 코로나 영향 없이 그래도 잘 버티고 있어요.
음, 아, 다행이다. 아니, 그, 우리 다나한 화장품에서 코스모코스라고 하는 다나한 화장품에서 화장품도 선물하고 그랬는데 내가 그 화장품 한 세트를 얻어서 다나한 화장품에서 그 꽃을 든 남자 그 순수한 거잖아.
그러게요. 네, 네. 아, 네, 네, 네네.
그래서 우리 꽃집 아가씨에게 내가 꽃을 든 남자 아니 여성 다나한 화장품을 제곱 사장 화장품을 내가 아, 왜 이렇게 웃는 거야 옆에서 그걸 내가 가지고
음, 네. 아, 그래서 꽃을 든 남자들에서 내가 생각났다고요?
응.
<laughs> 웃긴다.
아니, 아니 나 좀 웃기는 사람이야. 그래서 한번 그 가야 되겠다.
네.
예, 그런 예, 방송 좀 하고 있는데.
지금 방송 중이세요, 그러면? 아, 진짜.
아니 뭐 여기 계신 분들이 꽃집 아가씨 목소리를 좀 듣고 싶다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그러면 전화 뭐 한번 해야지. 가뜩이나 비도 초충으로 그렇게.
제 목소리 들려요?
그러니까 다음에 저기 갔을 때 저기 출연 한번 해줘요.
아이고. 네. 네, 알겠습니다.
예.
평창동 오세요.
네, 네, 그래요. 예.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지금 바로 채팅창에 좀 들어오세요.
아이고, <laughs> 네.
예. 예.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네.
네.
좋아요. 예.
아, 배야.
자, 전화는 끊어졌고 제가 뚫 차례잖아요. 장기 안 뜨고 뭐 하는 거니? 이 에미나이 장기 안 뜨고 뭐 하는 거니? 이거 정신 나갔니? 이 에미나이 장기 안 뜨고 정신 나갔니? 이분이 뭐예요? 52.8% 하고 뜨는데 52.8% 하고 뜨고 있는 장기인데 나 후달리고 있니? 나 후달리는 거니? 여기를 갔다. 꽃집 아가씨 아직 안 들어오셨나? 아, 꽃집 아가씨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직 안 들어오셨나? 그거 안 들어오셨. 자, 여기를 당기면요. 여기를 카바쳐요. 먹으면 여기 와서 여기 양쪽으로 걸리는 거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갔다가 안으로 제낀다. 여기 갔다가 여기 제끼면 여기 뒤로 잠궈놔서 뒤가 약해지니까 여기는 한번 밟아주고 밟아주고 밟아주고.
두이처스트님, 꽃집 아가씨 목소리 들으셨죠? 꽃집 아가씨 목소리 다들 들으셨을 거야. 에? 지금 안 들어오시나? 천상천하님, 우리 꽃집 아가씨 목소리 들으셨죠? 구름별나무가 아니지. 아니, 그 아이디가 뭐더라? 구름별나무가 아니야. 구름별나무인가? 우엣님 어서오세요. 그때 아이디가 있었는데 그 아이디를 다 까먹었네. 아! 꽃집 아가씨 구름별나무님 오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니, 이 오빠는 왜 이렇게, 아니, 오빠 때문에 나 미치겠어. 여러분, 꽃집 아가씨 오셨어. 아, 그런데, 아니, 그만 웃으라, 좀. 아니, 왜 이렇게 웃는 거야? <laughs> 여러분, 꽃집 아가씨 오셨는데, 여러분, 저기, 아니, 그만 나 창기 또 이래. 구름별 나무님이 꽃집의 아가씨예요. 자, 이거 때렸다. 이거를 먹으러 간다. 자, 이거를 때리자. 그러면, 야, 이거 잡으러 가는 순간 있는데. <laughs> 아!
아이.
자. 야, 이분이 오히려 노리는 것이 있었네. 자, 여기 죽는다. 자, 여기 빠져라. 요거 잡는다는 거지. 여기 갔다, 여기 잡는다. 말뛰기 나갔다. 밀어오는 거니? 자, 여기 왔다, 여기 왔다. 먹었다. 네, 여러분. 졸음을 깨웠네. 아, 그 정말, 고양이 잘 있죠? 고양이. 아, 고양이 보고 싶어서 한번 가야 되겠어? 자, 여기를 갔다. 자, 여기를 왔어. 먹었어. 여기를 갔어. 먹었어. 먹었어. 자, 여기를 달려갔어. 이건 이리 차라 먹겠지. 여기 붙었다. 먹었다, 먹었다. 그 다음에 장을 굴릴 수 있다. 자, 여기는 여기를 가는 게 어떨까?
10초 남았습니다.
김용수님, 파이팅! 우리 구름별나무님, 예. 여러분 꽃 저기 좀 주문 좀 해야 돼요. 자, 여기를 갔단 말이야. 먹었으니까 먹었단 말이지. 장기가 중요한가요? 우리 꽃집 아가씨랑 얘기하는 게 더 중요하지. 장기가 뭐 중요해? 장기는 또 다시 두면 되지. 평장동 꽃집 아가씨 보러 우리 가야 돼요. 자, 여기는 여기 먹었다. 나 여기 다시 붙일 수는 없고, 여기 장군에 여기 끼울 수는 있는데 여기 뒤에 터지는 부분이 있냐 없냐. 나 장기 잘 모른다. 자, 여기 먹었죠. 그냥 숨도 쉬지 말고 달려가서 여기 끼우자. 이렇게 하면 가는 거고.
아니, 매니저 부장님은 또 왜 이렇게 좋아서 막 그런다. 진짜 간다. 평창동 꽃집 아가씨 보러. 근데 매니저 부장님이 꽃집 아가씨를 봤나?
방송에서는 맞겠지.
방송에서 봤나? 아니면 봤나? 꽃하니까 핫도가 생각난다. 이분 슬슬 미쳐가시는 분이구나. 이분도 슬슬 미쳐가.
뒤에 마가 터지는데. 어,
자, 여기 나오면 요거 먹으면요, 여기 태워서 여기 걸려요. 자, 여기를 잡을 수가 있죠. 나 잡는다. 나 잡는다.
상을 잡아야
자꾸 이것도 죽어 있잖아. 안 그래요? 아, 매니저 병거, 아, 우리 부장님. 눈 땡그랗고, 눈 땡그래, 그 사람. 여기를 옆구리를 내줬네. 다음에, 아하, 이거 장을 한번 때리면 어디로 가지? 장 때리고 싶은 건데, 말 나가서 여기 가고 싶고, 포 넘어가서 여기 간다는 얘기고, 여기 가고 여기 짜보면 되고, 여기 나가서 여기 간다. 점수가 어떻게 돼요?
10초 남았습니다.
앞선
뭐예요?
앞,
나 벌써 시간, 나 왜 이렇게, 나 시간 왜 이렇게 먼저 썼나?
앞에 통화했잖아요.
눈 땡그란 사람 있어요. 눈 땡그란 사람. 우리 매니저 부족. 아, 여러분, 우리 평창동 꽃집 이름이 뭐더라? 그 꽃집 이름 뭐예요? 그거 좀, 예, 그거 좀 오늘 좀 안내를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예? 자, 그렇게 가니까 그 포가 어디를 가시겠다는 거예요? 그냥 포대는 주시겠다 이런 말씀인가? 자, 달려라. 그렇지. 여기 밑에 사이드로 쭉 빠지겠다는 얘기죠. 자, 말 여기 한번 대를 해주는 거는 아니죠.
어,
자, 이게 여기를 빠져서 여기를 회전을 하자. 회전하는 거는 말이 되지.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대. 나 뭐 하다가 이렇게 시간을 다 쓴 거니? 에? 나 정말 미쳤네. 아, 프랑지파니 플라워 아뜰리에. 예, 여기 여러분, 좀 여러분 많은 좀, 예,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건 구독 누르는 게 아니고요. 꽃 필요하실 때 뭐 이렇게 애경사 할 때 화환이라든가 저희 협회에서도 여기 쓰고 있거든요. 네, 프랑지파니 플라워 아틀리에, 예, 평창동에 있습니다. 예.
그렇죠. 지난번에 <laughs> 미모 꽃집 아가씨 나와서 조회수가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여러분. 예. 자, 나 여기 가고 싶다. 그런데 여기도 움직이면서 나 여기를 걸라고 그런다. 자, 일단 여기를 한번 먼저 가보자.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건데, 나 여기 뭐 위험한 게 있나 없나? 네.
10초 남았습니다.
좀 에어컨 필요했는데.
사쿠라, 사쿠라! 트위처스티님, 정말 대단하네.
에어컨, 에어컨.
추워?
네.
춥다. 여러분, 꽃집의 아가씨, 네, 프랑지파니 플라워 아뜰리에, 예. 거기 가면 달콤한, 네, 커피도 아주 맛있어요. 자, 빵 때리고 올라올 때 붙이자. 여기는 여기 몰고 갈 수가 있죠. 뒷라인 쪽을 한번 보고, 이제 제가 또 차례예요. 여기 빵 가고, 여기 들었을 때 포가 여기 넘어갈 수는 있겠구나. 근데 뒤에 여기 후달리죠. 자, 여기 잡아가는 순간이 있고, 여기를 몰고 간다. 여기를 잡으면서 여기를 털자. 이 정도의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꽃집 아가씨 방송 출연하는 거 찾아보세요.
있어요.
네, 프랑, 알아요? 프랑지파니 플라워. 거기다가 꽃 좀 여러분, 네, 좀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저한테 있어요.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곳이에요. 거기가, 여러분. 자, 여기 때렸다 먹었다. 차가 여기 붙인다는 건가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 한 방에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네.
네, 그거예요. 네. 여러분, 자, 49수. 네. 오늘 전화하다가 시간 많이 갔죠, 그죠? 예? 아, 그래도 뭐, 여기 이 판은, 네, 한번 볼까요? 전화하다가도, 네, 이 통수는 봐야죠. 네. 집에 가야지, 이제. 시간 됐나?
그렇죠.
자, 요렇게 갔는데, 제가 여기서 보통 보면 이렇게 접어가는 거잖아요. 제가 약간 변칙을 썼어요. 자, 요렇게 하고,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올라갔죠. 여기를 한번 갔는데, 여기를 봤을 때 여기를 당겼더니 오히려 상대가 역습으로 나왔잖아요. 역습을 나왔는데, 자, 여기를 갔더니까 여기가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상졸대가 된 거예요. 네, 그런 상황에서, 네, 이겼어요.
슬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겼어요. 그 전화하고도 이겼어요. 응원 덕분인가 봐. 네. 갈비가 촉촉히 내리니까, 예? 다 그리운 사람들이 생각이 많이 난단 말이야. 예? 자, 여기는 여기를 잡으러 갔다는 거. 자, 나하고 여기 갔을 때 자, 치고 센터링 치고 제가 뭐 이런 건 발빠르게 움직이죠. 여기를 먹으면 여기 움직이니까 올리든지 요걸 먼저 때리고 뒤에 걸 노리자. 자, 때리고 이렇게 했을 때 말 나가서 여기 한번 노려봤죠. 자, 당겨놓고 여기 이 회전이 좋았어요. 이 회전이 자, 오는 길에 여기는 걸어가고 이쪽 라인에서 여기 빠져 있잖아요. 요거가 굉장히 좋은 회전이고, 예, 여기서 여길 빠지니까 여기 왔을 때 제가 처음에는 이 생각을 했었는데 이걸 노리고 이걸 먹겠다고 그러는데 이 포장군에, 예, 유통에 나온 거죠. 네, 잘 뒀습니다. 네. 그렇죠. 이겼으니까 그지. 지금 평창도로 날아가야 되겠네. 그 우리 꽃집이 아가씨가 그 뭘 조인데 주문을 했냐면은 다음에 올 때 겨울이니까 붕어빵. 참 붕어빵 그거 소박하잖아. 얼마나 붕어빵하고 고구마 같은 거 그런 거 좋아해요. 네, 그래서 그걸 사가지고 갈 겁니다, 제가. 네, 오늘 아주 정말 특별, 특별 목소리 출연해 주셨네. 네, 감사해요.